자, front에서 불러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. Front에서 불러오는 건 별거 없어요. <coughs> 이 메인 페이지에 들어있는 이 todo state에다 뭐 넣으면 돼요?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이거 넣을 필요 없죠. 이 더미 데이터 필요 없잖아요. 그냥 API에서 불러오면 되잖아요. 이 데이터. <clears throat> 최초에는 그냥 이렇게 이걸로 뭐야, 배열로 빈 배열로 돼 있고 useEffect 넣어 볼게요. 여러분, API를 최초에 한 번만 실행하면 되겠죠. 뭐 더 실행할 필요 없잖아요. 여기다 이제 API 호출 코드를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. API 호출 코드 이렇게 넣으면 돼요. <coughs> 잠깐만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API 호출 코드로 이렇게 넣고 뭐 넣으면 돼요? 진짜 호출하면 됩니다. get data라는 함수를 만들어 줄게요. 얘는 async 함수, async 함수예요. 뭐 하면 돼요? 이제 불러오면 되죠. const data는 제가 불러온 그 데이터 todos라 할까요? Todos는 axios에 뭐예요? axios 요청 보내면 되죠. get으로 뭐야, URL은 뭐예요? 뭐야, 왜 이래? 왜 이러지? 잠깐만요. Axios를 <coughs> axios 왜 안 불러주지? 뭐야, 왜 이래? import axios from axios라고 해볼게요. 이렇게 하고 axios 하고 URL은 http localhost에 8083 번에 todos로 method는 뭐예요? Get이죠. 그리고 데이터는 필요 없고, 여러분, axios get 요청에는 데이터 못 넣어요. 그게 규칙입니다. <coughs> 그 데이터 달아보낼 거 있으면 post나 다른 method 보내세요. 최초 한 번만 실행된 함수를 딱 한 번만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? 저희 불러온 todos를 한번 찍어볼게요. 밑에다가 todos todos 이렇게 찍으면 <coughs> 최초에 이래가 왜 안 되냐면 await를 안 찍었죠. 자, 보이시나요? 최초에 지금 제가 받았던 그 이게 지금 들어오죠. 몇 개 더 넣어볼게요. 원래 눈축제였나? 뭐 이게 아닌데? 눈축제, 밥 먹기, 운동하기로 할까?
<coughs> 자, 보세요. 보이시나요? 딱 실행되자마자 API 호출 코드가 한번 실행되고 짜라락 불러와지죠? 그리고 뭐 하면 돼요? 되게 간단하죠? 뭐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이거 찍을 게 아니라 set todos에 해주면 되죠. todos로. 그러면 잠깐만, 얘가 왜 안 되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, 이걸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데. 왜 안 되냐면 주석을 잠깐 처리해볼게요. 자, 이 todos를 그냥 넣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이건 보세요. todos의 데이터 안에 들어있죠. 그러니까 todos.data를 넣어야 돼요. 아시겠죠? 이게 무슨 소린지? 얘를 넣어야 돼요, 얘를. 그럼 이 배열이 쭈르륵 풀리면서 보이시죠? 지금 새로 고침해도 계속 유지되죠? 왜냐면 최초 1회로 불러오니까. 자, 여기까지 됐고, 일단 여기까지 조회, 프론트에서 조회 연동까지 했죠. 일단 여기까지 찍어볼게요.